안녕하세요. 하이강남 채널 도곡동 최소장입니다. 재건축 아파트인데 임대 아파트 없고 용적률 삼백 퍼센트 꽉 채우고 분양가 상한제도 피한 이주를 코앞에 두고 있는 강남 아파트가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과연 어디일까요? 오늘은 도곡동 사 대장 중 가장 속도가 빠른 개포 럭키 아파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소규모 재건축 조합 설립 인가를 받고 걸림돌 없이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 사업은 일반 재건축 도시정비법보다 절차가 간소화되어 속도가 두 배 빠르다는 점 알고 계셨나요? 현재 팔월 총회가 예정되어 있고 이천이십육 년 일월에서 삼월 이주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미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삼십 날 관리처분 계획인가도 완료되었습니다. 제가 작년 개포 럭키 아파트 관리처분 인가 후 부동산 전문 기자님이랑 신축 설계안을 인터뷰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는 공공임대 열여덟 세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번에 서울시 도시계획 조례 개정으로 소규모 재건축이 용적률 삼백 퍼센트까지 허용되면서 서울시 기부 체납 없이 모든 세대를 일반 분양하게 되었습니다. 덕분에 원래 임대 예정되었던 열여덟 세대 포함 스물여섯 세대 전부 일반 분양이 가능해졌습니다. 서울시와 협의도 끝냈고 구월 십일일 발표만 남았습니다. 정말 럭키 아파트는 럭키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일반 분양분이 삼십 세대 미만이면 분양가 상한제를 피하는 주택법 오십칠 조 알고 계시죠? 스물여섯 세대를 시세대로 일반 분양하면 신축 삼십사 평 구 평을 삼십억대로 해도 조합원들에게 오백억에서 팔백억의 사이의 이익이 발생됩니다. 기존 삼십사 평 추가 분담금이 사억에서 오억으로 예상되지만 아마 확 떨어질 것 같아요. 잘하면 절반 이상도 더 떨어질 것 같습니다. 시공사는 이천이십사 년 정비사업 수주 이 위, 이천이십오 년 삼월까지 일 위를 한 포스코 이엔씨입니다. 최근에 방배 십오 구역 수주를 따냈지요. 럭키는 포스코 이엔씨에서 하이엔드 브랜드로 재탄생될 예정입니다. 게다가 이주비 조건도 아주 좋습니다. 현재 담보대출이 육억 한도 내에 제한되어 모든 아파트 단지에 적용이 되는데 럭키 아파트는 관리 처분을 받은 상태라 육억 제한 없이 약 십억 정도의 이주비 대출이 나옵니다. 더 중요한 건 이주비 대출이 매수자에게 승계되어 매수하시는 분의 부담도 줄어듭니다.
총 백오십사 세대 이십오 평, 삼십사 평, 삼십칠 평, 사십일 평으로 구성되고 포베이, 남향으로 전 세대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팔 년 하반기 준공 계획으로 향후 가치가 확실하게 기대되는 개포럭키입니다. 최근 사례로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일이죠. 도곡 렉슬 바로 옆에 소규모 단지인 래미안 도곡 카운티 삼십삼 평이 도곡 렉슬보다 높게 삼십칠억 오천에 실거래를 찍었습니다. 대단지 옆 소규모 단지의 진가를 발휘했습니다. 소규모 단지지만 입지와 아파트의 가치만 좋다면 충분히 고평가를 받을 수 있다는 거 증명이 되었습니다. 하이엔드의 명품 단지 삼 호선 매봉역 바로 앞 도곡동 사 대장의 첫 스타트 개포럭키 포스코 이엔씨와 강남을 대표할 새로운 프리미엄 아파트로 자리매김할 거라 저 도곡동 최소장은 믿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